근들대. 근들대. 아파. 아사 세방. 어이구, 큰일났다. 힝. 아, 한방.
이런 모습은
<laughs> 한방.
이것도 피해보시지.
끝.
내일 촬영은 어떡하지?
모르겠어요. 이건 궁이 들어가 봐야 알아요. 궁 들어가 봐야 알아.
캉캉캉!
아싸. 궁 들어가 봐야 합니다. 이거는 몰라. 와, 진짜 세다. 됐다.
캉캉!
우와! 우와! 겁나 세졌다! 우와! 미쳤다! 오, 진짜 많이 들어가네? 오, 쫙 들어간다. 오. 오, 확실하네요. 이게 연계만 들어가면은 거의 찢은다 봐야 돼. 오, 쭉 들어가네. 오, 연계만 들어가면 최고네, 진짜. 와, 뭐야, 이게. 아, 버프가 하나 비니까는, 네, 원방이잖아요. 하나 비잖아. 이런 맞딜하면 지지. 그렇죠. 와, 근데, 오, 딜 작살난다. 오. 아, 원거리. 뽕. 뽕. 하나, 둘, 셋. 궁 들어와요. 한 방만 더. 돌아서.
벌을 받지 마.
하지마.
여우구슬.
상대입니다. 그래요? <laughs> 아, 아쉽다 진짜. 어? 이 알레프 때문에 졌구만. 응? 어우, 딜 잘 들어가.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비슈 빠슝. 와, 근데 비슈 딜 진짜 늘었다 진짜. 확실하네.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
하나 둘 셋. 빼 빼 빼 빼 빼. 딜 좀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맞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우와, 진짜 많이 늘었다. 우와, 미쳤네. 진짜 잘했네요. 오, 쭉 들어가네. 오, 전대버량 줄줄 새네요. 오, 줄줄 새. 그러니까는 저거 쓰면서 240%인가 70%인가 그랬잖아요. 얘가. 그래, 지금 보시면은 270%긴 한데 대신에 요게 화속공 30%가 더 들어간 상태라 가지고 거의 한 300%는, 아, 400%는 되겠다. 실상 데미지는. 오, 거의 400%네요. 이거 에어본이에요. 원래 100%였어요. 100%인데 270%로 겁나 상향됐어. 반각은 없어요. 반각은 없어. 화속각 있다고? 없지 않나? 그러니까는 화속 말고 다른 타 공격에다가 이거예요, 이거. 저항력은 없어요. 피해량 증가고 저항력은 상관없어요. 오, 여튼간에 그냥 비슈한테 연계 맞으면 그거 죽었다 봐야 되네. 지금 상황에서는. 예. 야, 오그마가 저만큼 들어간다고? 연계만 들어가면 그거 죽었다 봐야 돼. 어떤 캐릭터네. 연계 못 빼면 죽었다 봐야 돼.
아다다다다다!
올시두방.
벌을 받을 시간이다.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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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여우구슬.
지금 덱 마음에 든다. 자, 마리나. 두루왕, <laughs> 두루왕, 두루왕, 두루왕. 들어오세요. 에이, 이러면 안 되지.
벌을 받을 시간이다.
그렇지, 빼. 안 돼! 끝. 간단해요. 된다.
진작.
드르륵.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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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확실히 역속인 맛이 있다. 이러면은, 오.
이런 모습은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아이고야. 오, 야, 씨. 알레프는,
카마헬이시여.
네, 비슈도 평캔해야 됩니다. 금방처럼. 예, 슝슝 평캔한 거예요. 평캔 필수야. 익혀놔야 돼. <laughs> 알테식이 돌아왔나? 아, 랭커분인데? <laughs> 저 공제 다 털린다 저거? 공주한테. 공제 다 털린다. 한방 좋아요.
벌을 받을 시간이다.
Good. 그래도 공주 치고 많이 뺐다. 아, 근데 공주 맞딜하기 힘든데 이거. 봐봐, 지금 무슨 세 번 맞았는데. <laughs> 들어가면 안 돼요. 재렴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완전 먹혀. 이거는 완전 먹혀. 못 들어가. <laughs> 이러면 못 먹어. 이러면 먹혀요. 이러면은 와, 쓸 수가 없어. 봐봐, 이래 가야 돼요. 어우, 미쳤어. 이봐, 먹힌다니까. 아, 참.
가자, 먹히자.
도망칠 곳은 없다.
미쳤어.
어머니.
야, 그래도 알레프 피 많이 깠다. 그래? 지금 두 번 졌죠? 수덱이네요. 이거는 오그마 따고 하면은 좋다. 영 좋아요. 지금 매우 좋아. 아주 좋아. 떴죠?
흔들리지 않아. 흔들리지 않아. 벌을 받을 시간이다.
먹어. 뛰어! 자, 마리나. 마리나가 따면은 안정적이야. 아이고, 한방. 아이고, 한방. 아이고, 아깝다. 근데 비슈라 가지고 비슈라 가지고 좀 그래네. 궁만 들어가면 좋은데, 궁만 들어가면은. 아이고, 말았죠? 와, 딜 봐 미쳤어. 어우, 무슨 딜이. 낙사 안 꼈냐? 어? 아이고. 아이고, 저 가람이 힘든데 베스라도
이렇게 나의 선원들 곁으로.
모르겠다.
아싸.
죽여주마.
빼요. 홀리.
죽여주마.
옳지.
덮어주기를.
다행이야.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공주만 따면 이득? 나 상자 먹을 거야. 먹을 줄 알았지? <laughs> 바위투탕 떴다. 어. 옳지. 아싸. 뛰어. 그냥 떼면 돼요. 먹다가. 떼면 돼. 공주 땄으면 이득이지. 옳지. 다 말았다.
흔들리지 않아.
또르르. 오케이.
이런 모습은 리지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laughs> 잘했다. 됐다. 알 잘했다. 잘했어, 알. 준비됐어? B.
쾅쾅쾅!
빼요. 어.
이것도 피해보시지!
두루룩.
쾅쾅쾅! 저는 여기서
상대가 버프가 주기 때문에 제가 밀려요. 스킬은 때리고 죽어야지. 공 들어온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오케이.
안 돼! <laughs> 아이고. 제가 불리해요. 불리합니다. 버프가 아니고 맞딜 져요 이거 저. 어? 아니면 스펙이야.
도망칠 곳은 없.
어! <laughs> 아, 버프 빠지는 게 너무 싫어. <laughs> 이거는 티플 해야 돼. 아, 진짜. <laughs> 아이, 알레프까지 하는데 모래 베스가 일을 못하네 이러면은. <laughs> 아, 이런 단점이. 다시는 맞딜 안 할 거야. 에이, 그래도 지식이 늘었다. 자, 원거리 덱. 저 덱도 세지. 체력이 없어가지고. 근데 딜 많이 들어간다? 끝. 방어만 있어도 물몸이지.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확실히 원거리 덱은 확실하다. 근거리 덱 약하긴 한데 원거리 덱은 진짜 확실하네요. 냠냠냠냠냠냠냠. 때릴 줄 알았지?
벌을 받을 시간이다.
아깝다. 아, 그러면 비앙카네. 베스가 따야 되겠네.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것도 피해보시지.
3, 2.
캉캉캉.
근데 비수 괜찮아졌다. 악! 악! 악!
캉캉캉.
5, 4, 3. 오, 어디 있을 거야?
아이구야. 이거 모르겠다. 이거 모릅니다. 아, 근데 원방이라 가지고 유리하긴 해. 원방이라 가지고. 응.
죽여주마.
그렇지. 버프가 유리하지.
도망칠 곳 없다.
오케이.
분하다. 여기서 할 때가 아닌데.
아, 그렇죠. 비앙카 원딜이었지. 근데 이번 맵도 근공이 많다던데. 바리. 크리 좋아. 뾰로롱. 뾰로롱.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laughs> 두 방 좋아요. 발이 지금 조급합니다 지금.
벌을 받을 시간이다.
호잇! 호잇! 한 방 더! 호잇!
카마헬 씨여.
하나, 둘, 셋. 상자, 상자! 호이! 두 방. 됐다.
벌을 받을 시간이다.
하나, 둘, 두루루룩.
벌을 받을 시간이다.
안 돼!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뚱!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laughs> 오케이.
캉캉캉.
오케이. 오! 금방 저것도 상향 안 됐으면은 맞았어요. 안 맞았어, 저거. 금방. 범위 보시면은, 더 퍼져가지고 되는 거거든?
캉캉캉.
응. 전 패치였으면 저거 안 맞았어요. 그런갑네.
어우, 저건 좀 크지. 저건 크죠. 앞범위하고 자체 범위가 좀 늘었어. 아, 그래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laughs> 알레프 쓰면은 원거리는 확실해요. 티나 고생했습니다. 오늘 날이 많이 나오네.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금방 세 방이었죠?
벌을 받을 시간이다.
떴다. 또르륵.
벌을 받을 시간이다.
가라. 여우구슬.
벌을 받을 시간이다.
오케이. 완전 꿀이었죠 금방.
벌을 받을 시간이다.
꿀.
젠장.
르르륵.
이렇게 나의 선원들 곁으로.
아! 아!
벌을 레이디에게 보여줄 수 없는데.
<laughs> 함부로 못 들어가죠. 함부로 못 들어가지.
이것도 피해보시지.
카마엘이시여.
비주도 체감된다. 체감된다. 못 쓸 정도는 아니긴 하네. 자, 마지막 막판. 근본데? <laughs> 저 베스전, 아, 내가 불리하잖아, 또. <laughs> 또 데자부가. 불안해. 낯설지가 않아요.
벌을 받을 시간이다.
설레고 있죠. 한방.
벌을 받을 시간이다.
아싸, 이러면 괜찮아요. 설레고 있죠.
아다다다다다. 벌을
아! <laughs> 궁돌이고 쌌는데. 아! <laughs> <laughs> 아, 진짜. 아, 지금 또 마리나가 2픽이죠. 이러면 또 불리하거든. 아까랑 딜이 다르다. 아까 그분하고. 하나, 둘, 셋. 와, 이래서 애매하다니까는 비슈가 공전에서 빨리 공치고 빠져야 되는데.
이것도 피해보시지. 이것도 피해보시지.
졌다 이 판. 그러니까는 비슈 같은 경우는 쿨이 늦거든요. 한 9초였나? 이건 답 없죠?
이것도 피해보시지.
답 없지? <laughs>
키르가스.
비슈는 좀 쿨만 좀 빨라지면 좋을 텐데. 쿨만 빨라지면 참 좋을 텐데.
도망칠 곳은 없다.
오케이. <laughs>
도망칠 곳은 없다. 죽여주마.
젠장, 나의 선원들 곁.
자, 12년 해야 됩니다. 맞대라면 제가 져요. <laughs> 맞대라면 제가 져. 큰일 납니다. 제가 맞대면 제가 져요. 큰일 난다 진짜. 제가 불리해. 스킬이랑 싸워야 돼.
죽여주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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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데미지 진짜.
도망칠
오, 아! <laughs>
어머니.
아니, 저거 여기에 들어갔으면은, 아, 됐는데, 아. <laughs>